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. 그랬어. 옳지 않은 거. 틀린 거. 수직선 위에 한 점에는 한 실수가 반드시 대응한다. 이 말은 맞아 틀려?
맞아요.
맞아. 대응해. 수직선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.
X.
X지. 무리수하고 유리수가 있어야 돼. 유리수, 무리수 합해가지고 실수가 되는 것인가. 무리수 말로는 무리수만 점 찍으면은 실수축이 구멍이 뽕뽕뽕뽕 나버린다고. 무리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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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를 하는데도. 그래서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만 메울 수 있는 것은 아니야. 유리수도 있어야지 그 실수축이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얘 틀렸어. 2번. 서로 다른 두 자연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, 이 말은 반드시 유리수가 있다.
맞아요.
맞아. 물론 무리수도 있다. 맞아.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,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, 그렇지. 유리수도 무리수도 무수히 많게 있다 이 말이야. 이것도 맞는 말이야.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. 유리수하고 유리수 사이에 유리수, 유리수 여기에 있는데 그 수 사이에는 무리수가 있다? 맞아. 엄청나게 많이 있다? 맞아. 더 맞아. 알겠어? 그러니까 일단 수하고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다 이 말이야. 답은 2번이 옳지 않습니다.